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대부도에 많은 비가 내렸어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가마, 저희가 가마 불을 어, 지폈다가 하도 비가 많이 와가지고 껐어요. 껐다가 어, 오후에 비가 그쳐가지고 다시 네, 불을 지켰답니다. 이 아이는 오리연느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와, 이렇게 <clears throat> 자구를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이. 다육이는 어, 이렇게 창들도 가격이 싸나 비싸나 안 예쁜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예쁘죠. 네, 오늘 아주 아주 비가 어, 많이 내렸답니다. 언제 돌아서면은 언제 물 줬냐 그럽니다. 이렇게. 이 화분이 <clears throat> 요 라꾸분이 이렇게 낙엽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 요 라꾸분이 지금 십오 년째, 십오 년 된 아이랍니다. 여긴 철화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몸 되나요? 저는 <clears throat> 어, 분갈이 하기 전에는 저는 하엽 정리는 안 해줘요. 바쁘기도 하고 어느 분은 이게 하엽 정리 안 하면은 어, 벌레가 생긴다 그러는데 저는 아직 그런 경험을 아직 못 해봤어요. 맑은 색감이 참 예쁘죠. 참 엄청 단단해요. 이 풀은 번식력이 대단해요. 돌아서면은 자라고 있어요. 아주 성가시른 번식력이 대단해요. 이제 자리가 다 잡아가지고 이제 뿌리도 다 내렸고 이렇게 자구도 나오고 있어요. 어, 아이고. 며칠 사이에, 한 삼 일 사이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얘들은 하루만 안 와도 이렇게 풀이 그냥 우샤 이렇게 이렇게 아이들이 자라고 있어요. 어? 체리톱스. 체리톱스가 물이 부족하네요. 물이 부족해요. 날선 모양이 상당히 매력있어요. 저도 이 아이 레드카펫 주피터, 예전에 주피터 봉황을 샀거든요. 근데 살 때는 주피터였는데 와서 길러보니까 봉황이 풀리더라고요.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예, 저희 집 봉황. 어, 이제 제대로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어, 어, 여러분 얘도 자구가 나왔어요. 자구는 이렇게 나오네요. 희한하게. 세상에 저쪽에서만 바라볼 때는 이렇게 풀이 없는 것 같더니 이쪽에서 바라보니까 풀이 이렇게 많아.
이 아이도 로이자에, 로이자에 탈피는 아직 안 했네요. 네, 블랙 에보니드. 이쪽으로 오니까 아이들이 물이 엄청 고파하고 있어요. 네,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집에 봉화, 송화가루가 자리를 아주 잘 잡았어요. 봉화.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제가 아주 낮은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네, 한 아이 아보카도 크림. 이거는 중국에서 온 종자예요. 이거는 중국에서 온 종자고요. 이 아이는 보전옥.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이거는 자신자. 얘는 향나. 지금 탈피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어요. 향란이.
요 아이 이름이 무도회. 제가 황진이분에 심어놓은 무도회. 이 아이는 스노우분에 심은 우스터 백합. 플렉시틈 우스터. 이렇게. 제가 저 밥을 안 치러 가야 돼가지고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네, 창이랍니다. 색감이. 요 마우가지는 지금 탈피하려고 탈피하려고 지금 많이 쪼글거리고 있어요. <coughs> 어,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하우스가 추워요. 아, 얘도 블랙탑 자구가 나왔어요. 블랙탑 자구가 나왔고, 네, 이것도 향나. 어, 남봉옥이 뿌리가 내렸는지 키도 크고요. 사이드, 사이즈도 커지고 색감이 엄청 예뻐졌어요. 아이고 예뻐라. 오, 색감이 색감이 예뻐졌어요.
네, 탈피 중에 있는 애들. 어, 억지로 벗기면, 여러분 억지로 벗기면요, 안에 있는 애들이 성장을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살짝 살짝만 어, 껍질을 벗겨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벗겨주면 아이들이 성장을 못해요. 제가 알기로는 그리 알고 있어요. 살짝만 해주시면 돼요. 리갈. 리갈이 참 예쁘죠. 제가 요거 리갈 이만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어, 물들음이 이렇게 예쁘네요. 사이즈도 많이 커졌어요. 이것도, 이것도 중국에서 들어온 대형 빌로봄. 이것도 중국에서 온 거예요. 이것도 중국에서 온 아이들. 이렇게 팻말이 큰 거는 다 중국 아이들이에요. 중국 빌로봄들. 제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상당히 예뻐지고, 네, 사이즈가 많이 커졌네요. 탈피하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있어요. 이 아이는 발렌타인. 오, 발렌타인이 물들음이. 제가 발렌타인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이게 물들음이 다 다르더라고요. 어? 이 아이도 리갈.
이거는 채가랑, 채가랑 아닌가? 어디에서 샀나? 음, 빌로봄인데 라인이 상당히 예쁘죠. 이것도 일본 빌로봄. 이거는 비카리나투. 얘는 홍수수. 탈피하는 모습이 상당히 매력있어요. 제가 요즘에는 이렇게 화분이 좀 거름이 독하니까 화분에 이런 현상이 나가지고 요즘에는 제가 좀 더 산야초를 조금 더, 어, 혼용해서 쓰고 있어요. 이거는 사슴뿔 빌로봄. 이것도 사슴뿔 빌로봄인데 이것도 실생이에요. 라인이 참 예쁘게. 여기도 <clears throat> 여기도 리갈 탈피 중에 있어요. 제가 어젠가 언제 물 뿌려준 것 같은데 확실히 물마름이 엄청 좋아요. 언제 물 주어, 물을 주었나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또 홍수수. 이거는 홍수수인데 다 실생이라고 보시면은 됩니다. 요 라인도 상당히 매력있죠. 저는 <clears throat> 저는 황제니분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황제니분. 어, 우스터 백합. 탈피 중에 있어요. 저희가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오전에 가마불을 켰다가 지금, 어, 다시 불을 떼고 있어요. 오늘은, 어, 라꾸가 늦은 시간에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상당히 매력있어요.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어, 중국에서 들어온 이 아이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게 중국에서 들어온 이게 옴다우스라고 해서 제가 이 아이를 구매를 했거든요. 라인이 상당히 매력있죠. 네, 일, 네, 중국에서 들어온 네, 옴다우스라고 합니다. 네, 탈피가 끝나가지고 어떻게 어, 클런지는 어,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옴다우스. 지금 이렇게 보면 탈피를 어, 시작을 했죠. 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선라인이 탈피를 네, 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저녁을 하러 갑니다. 그 아이도 발렌타인 상당히 매력있죠. 자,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저녁 만나게 드시고요. 어, 매일매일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